자, 우리 어떻게 양을 빵빵하게 채울 수 있을까요? 이름하여 토익스피킹 왕초보 끝말잇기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럼 예문을 보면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만약에 문제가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Free time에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을 해요. I read a book in my free time. 그리고 나서 말이 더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질문에 대답만 하면 되는데 십오 초 동안 양을 채워야 됩니다. I read a book in my free time. 음, 음, 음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아, 못하겠다. 그럼 이제 속상한 거죠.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자, 시작해봅시다. 먼저 긍정문입니다. 자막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두 번 얘기할 거예요. Oh, you know, 땡땡 is very interesting. Actually, everyone loves it and I really love it. 나도 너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Oh, you know, 땡땡 is very interesting. Actually, everyone loves it and I really love it. 이런 식으로. 난 너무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부정적. 다 싫어요. 나도 싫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요. 자, 가봅니다. Oh, you know, 땡땡 is always difficult. Actually, it is so critical. Everybody knows it. 다 알아요. 다 어려운 거 알아요. 다시 한번 시작. Oh, you know, 땡땡 is always difficult. Actually, it is so critical. Everybody knows it. 부정적이죠. 자, 우리 그럼 응용해 볼게요. 오늘은 파트 쓰리의 우주 최강 빈출. 긴장 바짝 하고 오늘 영상은 정말 열 번 돌려보셔야 돼요. 자, 파트 쓰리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자, 파트 쓰리 공부하시다 보면은 단계별로 고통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난독이죠. 선생님, 문제가 해석이 안 돼요. 맞아요. 이 스테이지를 지나고 나면요. 두 번째, 긴장감이 더 커져요. B 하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죠. 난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십오 초, 십오 초, 삼십 초 동안 말을 해야 되는데 아이디어도 부족하고 문장도 부족해집니다. 한마디로 양 채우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우리 이러한 어려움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 번, 오 번의 경우에는 물어보는 말에 대답을 하는 연습과 함께 짤막짤막하게 돌려 쓸 수 있는 문장들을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육 번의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삼십 초 동안 말해야 되니까 좀 더 길게 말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자, 하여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에 대한 빈출 문장들을 두세 가지 정도로 묶어서 외워주셔야 시험장에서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조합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하는 순간 버튼 누른 것처럼 다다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세 문장으로 묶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돼요. 자, 그러면 파트 쓰리에서 정말 우주 최강 빈출, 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이 온라인 토픽에 대하여 세 가지 문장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 wealth of information is available. 두 번째, It is accessible anytime, anywhere. 세 번째, Even if I have a question late at night or early in the morning, I can find the information on the internet. 이렇게요. 자, 이렇게 정리해서 외워주시는데요. 연습도 중요한데 전략적으로 외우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파트 쓰리와 파트 식스에서는 주로 서론, 본론, 예시, 결론의 식으로 짧게 혹은 길게 말하게 되는데 이 구간에 이 예시 구간을 꽉 채울 수 있다면 본론에서 아이디어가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에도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내용을 많이 늘릴 수 있는 노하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샘플 문제 먼저 보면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천천히 같이 읽어보세요. What are some advantages of doing an internship? 인턴십을 하는 장점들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하여 자, 친구를 언급하면서 우리는 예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서론, 본론 이후에 예시에서 For example, I have a friend, 전 친구가 있어요. She has an experience with an internship. 인턴십의 경험이 있습니다. She told me that she learned a lot and it was very meaningful. 그녀는 많이 배웠고 아주 의미 있었다라고 말했는데 자, 이렇게 예시는 짧게도 말할 수 있지만 만약 본문의 내용이 부족하셨다면 예시는 무궁무진하게 늘릴 수 있어요. 자, 우리 그러면 같은 예시를 더 길게 늘려볼게요. For example, I have a friend and she has an experience with an internship의 경험이 있다. She told me that she learned a lot. 많이 배웠어요. And she understood her shortcomings. 자신의 부족한 점. And what she had to improve. 자신이 무엇을 향상해야 할지. And she got a lot of advice from seniors. 선배들에게 많은 조언도 받았어요. It was very meaningful. 아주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어차피 내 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기 때문에 내용을 무궁무진하게 늘리실 수 있어요. 짧게도 갈 수 있고 길게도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본론이 좀 부족했다라고 한다면 예시를 길게, 나는 본론이 충분했다 한다면 예시를 좀 짧게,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예시를 조절하시면서 파트 쓰리와 파트 식스 부분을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